여러분, 상체 들기입니다. 뭐 헬스에서 크런치와 좀 비슷한데요. 빨리 마시고 복압을 유지한 상태에서 날숨 때 천천히 내려가는 겁니다. 어, 오늘은 삼 초로 연습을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은 오 초, 또 십오 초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복압을 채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복압을 채우고 입은 다물고 숨을 참으세요. 그 상태로 하나, 둘, 셋. 여러분이 숨 안 쉬셔야겠죠? 그 상태에서 어깨는 릴렉스 해주셔야 돼요. 복압은 채운 상태가 되겠죠? 자, 이제 같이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삼십 초 쉬세요. 어, 복압이 좀 없으시거나 복근이 없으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이 세트 갑니다. 바닥에 내려와서 삼 초 정도.
다시 삼 초 정도 휴식해 주시고, 주의점은 내려오실 때 배가 복압이 채워진 상태여야 되고 어깨가 흔들흔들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가 되셔야 돼요. 자, 삼 초 쉬셨죠? 마지막 세트 갑니다. 체력이 되시면 한 세트 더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